안다라는 것에 대한 정도가 다 다르죠. 안다라는 것이 어떠한 앎을 얘기하느냐. 내가 어떤 교리적으로 지식적으로 주님을 알 수도 있지만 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 보면은 아들을 낳기까지 어, 마리아와 요셉에 대한 얘기를 한 겁니다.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니, 이 동침하다라는 단어가 이 기노스코 같은 어원이죠. 어, 하나님을 영생, 그것이 곧 하나님을 아는 것인데 그 앎은 부부가 한 입을 덮고 자는 부부가 서로를 경험하여 친밀히 알듯이 그러한 앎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내가 구원을 받았다, 내가 예수 믿고 영생을 얻었다라는 것은 어, 교회의 어떤 뭐 교인으로 등록되거나 내가 영접 기도를 하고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모든 것들이 포함이 되겠죠. 하지만 본질적으로 내가 영생을 얻었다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친밀하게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알게 되었다. 어떤 앎인 거죠? 인격적인 앎인 거죠. 그리고 그 앎의 정도라는 것은 부부가 한 이불을 덮고 자는 부부가 서로를 친밀하게 아는 그, 그런 앎을 누리는 것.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에서 그걸 주님과 사귄다라고 또 표현을 해요. 그 영생을 누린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영생이라는 것이 먼 미래에 여러분들이 죽고 나서 경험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이제 어떻게 살다가 내가 교회 다녔으니까 세례 받았으니까 내가 죽고 나면 천국 가 있겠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내가 누리는 거예요. 영생을 진정으로 얻은 사람은 지금부터 하나님과의 사귐을 누리는 겁니다. 주님과의 친밀함을. 내가 누군가와 친하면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게 어떻죠? 함께 있는 게 불편하고 막 괴롭고 막 시간 낭비하는 것 같아요? 내가 친한 사람하고는 계속 있고 싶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뭐 이성, 꼭 이성이 아니라도 좋아하는 무언가가 있으면은 내가 그거에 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게임을 좋아하면은 밤새 게임하고 그렇게 되는 게 자연스러운 인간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과 사귀고 주님과 친하다면은 내 가지고 있는 시간과 물질과 많은 에너지와 삶의 여러 가지 목적이 어디를 향해 있겠어요? 그거는 어, 억지와 인위가 아닌 거예요. 내가 구원받기 위해 그렇게 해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매우 자연스러운 거예요. 내가 이 사람하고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막 집에도 데려다주고 하는 거잖아요. 밤새 통화하기도 하고. 그런데 사랑이 식어지면 어떡해요? 막 돈 쓰는 것도 아까워지고 집에 데려다주는 것도 피곤하고 그냥 오늘은 혼자 가라. 네?
왜 그렇죠? 그 사랑이 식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할렐루야. 그리고 내가 정말 어느 일 때문에 힘들어요. 내가 인생을 살면서 더 절망스러운 순간이 찾아왔어요. 그럴 때 누구를 찾겠어요? 가장 친한 사람, 나를 가장 사랑해주는 사람. 내가 하나님과 기노스코를 경험하고 있다면은 내가 정말 힘들고 절망, 절망스러울 때 사람을 찾겠어요? 사람이 어, 무가치하고 필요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닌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또 누구를 보겠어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람과 교제하고 사람에게 의지하지만 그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인격적인 일대일과의 관계 가운데서 또 주님을, 주님께 직접적으로 나아가겠죠. 하나님께 어, 기도하고 주님께 부르짖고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겠죠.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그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성경에서는 그걸 열매라고 표현하죠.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죠. 가지가 열매를 만들려고 애쓰는 것처럼 의미 없는 일이 없죠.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지 못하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자체가 폭력이에요. 그렇게 하라는 것 자체가 물론 방향성을 알려줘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 길로 나아가야겠지만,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그 동력, 그렇게 살 수 있는 근거가 뭐죠? 영생이라는 거예요. 존재적인 변화.